신앙이 어느 정도 쌓였고, 자, 정보기관이 다 낫겠네요. 정비, 정보기관 건물을 올립시다. 이걸 올리고, 빵가 서커스 무기고 성벽 하나. 음, 여기에 포위가 되려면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으면 되겠네. 이걸 붙이고, 음, 얘도 이쪽에. 네, 파이크, 파이크앤 이 총 때문에, pike and shot 때문에 기병대 러시가 확실히 제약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또 진급을 하나 합시다. 진급, 치가전, 뚫고, 음, 자, 이거를, 음, 이렇게, 얘를 이쪽에, 음, 영 점 오. 자, 때립시다. 네, 보병이 최고입니다. 일단 보병이 최고고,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상성 봐가면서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무작정 이제 말탄 애들보다는. 음, 자, 대기. 자, 이건 때려주고, 음, 자, 이건 진급 하나 합시다. 진급. <clears throat> 자, 진급을 하고요. 어, 아마 다음 턴 아니면 다다음 턴? 워싱턴 정복이 될 것 같아요. 초반에 충성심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헤매긴 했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충성심 조절하는 것도 어렵지 않네요.
인류의 네 가지 특징.
어느 정도 적응이 되니까 저 뭐야 충성심 조절이 딱히 어렵지 않네요.
오늘 뒤로 빼주고, 어, 어, 점사를 일단 음, 한 대, 얘로 이걸로 한 대, 신시내티, 어, 찰스턴, 보스턴, 신시내티로 갑시다. 자, 워싱턴 다음 턴에 마무리 짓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천이백이었는데, 어, 아, 머스킷이 최대구나. 아, 그렇, 그렇네요. 머스킷보다 더 상위 티어의 유닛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그래서 보병을 뽑을 줄 알았었는데 내가 너무 과대평가를 했네, 저 자신을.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초반이 엄청 빡세진 것 같아요. 초반이 엄청 빡세진 것 같고, 어, 근데 일단 한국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과학이 <clears throat> 획득하기 너무 좋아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승기를 잡은 시점에서는 또 승리를 하기에 괜찮네요. 아니, 뭐 어렵지 않네요. 십칠 턴 후에 반락. 음, 요거 약탈해서 돈을 벌고, 자, 이거 마무리 지읍시다. 자, 막타를 여러 막타. 속도는 빠름이 아니라 지금 느림입니다. 아니, 느림이 아니라 보통? 보통 속도예요. 보통 속도. 속도는 보통이고요. 원래 빠름으로 하려고 하다가 처음 나왔으니까 그래도 좀 느긋하게 즐겨보자 해서 보통 속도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진짜 버그 맞는 것 같아요. 행동력 소비하고서 장군 갖다 대면은 이동은 못하는데 그 자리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버그 같습니다. 이거. 요것도 마찬가지죠.
벌써 일단 게임 나오고 나서부터 버그를 두 개나 발견했네. 하나는 이제 대륙 영감 버그랑 하나는 장군을 갖다 댔을 때 행동력이 다시 올라가는 버그, 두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어, 마라톤은 너무 느긋하고요. 마라톤은 너무, <laughs> 너무 느긋하고. 음, 주둔군. 자, 워싱턴까지 점령해서 시대 점수 사 점 받았고 구십 점 이상. 구 점만 받으면은 일단 암흑기는 넘어가네요. 아, 이거 황소 나타낸 게 이 나파타 아까 거기였, 여기였나 보네. 이 황소 마크 요거인 것 같습니다. 요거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턴 후에 반란. 어, 고고학 박물관. 요거는 뒤로 빼고. 기사로 막타를 쳐서 군사과학을 먹고 싶었는데 힘들 것 같아요. 성수로 무기고. 서원. 어... 주둔지, 상업중심지. 보자. 여기다 상업중심지 하나 올릴게요. 상업중심지 하나 올리고요. 대기. 그리고 신시내티로 갑시다. 음, 자, 이거 진급 하나 하고 스킬트론 장군 붙여주면은 행동량이 하나씩 더 늘고요. 일자사격. 주둔군 찍은 거 없나? 없네. 둘, 세 대. 자, 일단 신시내티 이제 칩시다. 신시내티를 어... 한 대, 두 대. 일단 성벽은 바로 깎고요. 자, 이렇게. 얘는 지금 공격 안 할게요. 쳐도 어차피 회복을 하기 때문에 포위시키고 나서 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턴 넘기고.
음, 삼 점 삼 점, 십이 점, 삼십 점, 십사 점, 오 점, 팔 점, 영 점. <clears throat> 음, 어떻게 보면은 저거 자유도시 때문에
무릎 꿇고 기도하시. 시험할 수 없는 새로운 의견은.
좀 더 난이도가 내려갔을 수도 있겠네요. 뭐 플레이하시는 성향에 따라서. 이게 저게 적응만 되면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아까 처음에 적응이 안 돼서 계속 헤맸는데 적응만 되면은 일단 전쟁을 하지 않고서 도시를 뺏을 수 있다는 그 이점 때문에 어, 좀 더 쉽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카드를 바꿉시다. 어, 이제 과두제 유산을 뺄게요. 빼고, 빼기 전에 일단 한 대 때리고 빼자. 음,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얘도 위로 올리고 이것도 위로. 아, 그래요? 아, 제가 예전 짝은 안 해봐서. 옥스퍼드 상의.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신기하네요. 자, 이렇게 약탈을 해서 피 좀 채우고요. 어, 보자. 네, 때립시다. 신시내티 막타 치고요. 자, 신시내티 막타 쳤고요. 어, 칠 턴 후에 충성심 최대. 음. 근데 자유도시 덕분에 전쟁을 아까처럼 여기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한 것처럼 이게 도시를 잘못, 잘못 걸리면은 정복 전쟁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데, 어, 한번 이렇게 풀리기 시작하면은 뭐 패치 전이랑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카드 바꿉시다. 과두지에선 빼고요. 합리주의. 인구 십이인 경우 오십 퍼센트, 인접 보너스가 최소 삼 위 이상인 경우 오십 퍼센트. 요거는 카드가 바뀌었네요. 합리주의 카드가 바뀌었는데 일단 최소 삼 이상인 경우 이거는 서원이 최소 사라서 요거를 거의 다 받죠. 이거를 특수직으로 뭉쳐짓지 않는 이상 합리주의 카드가 너프를 받았네요. 어... 자, 일단 낍시다. 합리주의. 합리주의 꼈고요. 어, 인구가 십이, 십이라는 조건이 생각보다 꽤 까다롭네요. 인구가 지금 십 넘는 도시가 제가 예, 공주 하나밖에 없어요. 수도 아직 경주도, 아니 진주구나 여기. 경주도 아직 구고요. 근데 종교 자체가 워낙 재미가 없어서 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총독에도 이 추기경이 있는데 뭐 종교랑 관련된 이런 특성이 있는데 그냥 종교 자체가 별로 재미가 없어서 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진급할 수가 있네. 자, 조종자 낍시다. 도시국가에 정착하면은 해당 도시국가의 사절이 두 배. 자, 이렇게 끼고요. 자, 제네바의 <laughs> 사절이 두 배가 돼서 이십이 됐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사절 이십 개. 이십 개면은, 아, 일단 나중에 뒤에 가면은, 아, 일단 이 상인연합에도 영향을 크게 받는 것 같고, 이게 텅고를 올려주잖아요. 이 사절마다 금일이어서. 그리고 사회제도 테크 뒤에 가면은 종주국을 만드는 거에 따라서 과학을 주는 그런 카드가 있는데, 이런 카드, 이 카드를 쉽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어, 자, 여기 한번 잠깐만, 마그누스를, 자, 경주에 있는 요거 총독이랑 좀 바꿀게요. 네, 바꾸는 이유가, 어, 마그누스의 특성 중에서 개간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지형 제거를 얻는 생산력이 백 퍼센트 증가. 지금 여기다가 요거 원더 하나 지을 거거든요. 카사데 콘트라타시온. 삼 회 총독 진급을 획득하는 원더인데, 여기가 자세히 보면은 나무거든요. 여기 벌목해서 생산력을 두 배로 땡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지어줘서, 어, 좀 더 빠르게 짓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뭐 이렇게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총독을. 황금기 눈 아프죠? 차라리 눈의 피로감이 덜한 거는 <laughs> 암흑기가 제일 덜해. 음, 버팔로, 찰스턴. 일단 찰스턴 쪽으로 갑시다. 음, 파이크인샷. 오, 화차를 이쪽에 붙이고, 얘도 이쪽으로. 음, 어, 자, 보스턴 뭐 이런 도시는 그냥 남기겠습니다. 사실 지금도 미국이 턴과학이 박살이 났거든요. 사실 지금 여기 계속 치는 이유가 기사 막타치기 위해서 계속 치고 있는데, 약탈 나왔는데 수리, 그리고 찰스턴 칩시다. 자, 파이크인샷은 대기를 하고요. 열 턴 후에 반란? 음, 총독을 여기를 하나 보내야겠다. 자, 핑갈라를 여기다 보냅시다. 어디냐? 워싱턴. 워싱턴에 하나 보내고, 어, 제재소 하나. 야, 수도 전투승 교리를 찍었네? 전투승 진짜 안 좋은데. 제가 예전에 전투승 찍었다가 엄청 후회했거든요. 데미지 엄청 똥에다가 <clears throat> 좋은 거라고는 눈, 코, 뭐야, 진짜 쥐 새끼 똥만큼도 없습니다. 음, 어, 원거리 공격 치고. 자, 이렇게 행동력을 소비를 했잖아요. 근데 잔다르크를 이렇게 하면은 약탈을 또 할 수 있어. 이게 버그입니다. 버그예요.
분명히, 분명히 행동력을 다 소진을 했는데 그 제자리에서 뭔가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장군을 활용하면. 어, 이런 버그가 아직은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갓게임이다. 음, 얘는 여기서 대기를 탑시다. 사원 곡창 하나 보자. 어, 찰스턴은 이제 때립시다. 두 대, 세 대, 네 대. 자, 다섯 대, 여섯 대. 어, 어, 공격이 안 되네. 여섯 대. 어, 둘. 이쪽에 근접 유닛이 하나 있어야 포위가 될 것 같은데.
전쟁을 통해 이루고
자, 일단 군사과학 뚫었고요. 막타를 쳐서. 영국이 도시가 하나 남았는데 자유도시가 되면 어떡하죠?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 상황이 안 놓여봐서. 근데 아마 수도는 자유도시가 안 되지 않을까요? 멸망을 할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수도 버프, 수도빨로 자유도시가 안 되지 않을까요? 그냥 산출량이 박살나는 정도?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의 수를 아직 겪어보지 못해서, 저도 첫판이니까 아직 겪어보지 못해서. 아, 원래 수원 드셨어요?
과거 이백 년간 변기의 발명.
어, 카와. 어? 자, 카와의 시민들이 자진해서 합류했습니다. 자, 자유도시 카와. 자, 고맙게도 공짜로 먹었고요. 음, 자, 세 대, 네 대, 자, 다섯 대, 여섯 대, 잠깐만. 야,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다. 지금 제가 얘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업그레이드. 야, 사기다. 자, 버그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약간 잔다르크를 왔다 갔다 해서 행동력을 어쨌든 제자리에서 한번 활성화를 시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치고 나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있네요. 이거 또 되나? 또 되네? 계속 됩니다, 이거. 계속 되는구만. 음, 자, 이거는 뒤로. 버팔로까지만 점령하고서 평판할게요. 버팔로까지만 점령하고. 문명 육 이거 Rise and Fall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제일 중요한 게 충성도예요. 한판하고 느꼈습니다. 충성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멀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싱글은 충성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요렇게 해도 되나? 지금 행동력을 다 소진했는데 요거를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공격도 되네. 어, 이 버그는 쓰지 맙시다. 이 버그는 안 쓸게요. 이게 너무 사기다. 내가 쓰면서 또 약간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음, 음, 아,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어, 문명 식스는 패치할 때마다 뭔가 하나씩은 이런 버그를 들고 나와. 이게 의-, <laughs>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꼭 이렇게 버그를 하나씩 들고 나오네요. 좀 안타깝다.
음, 일단 확실히 어, 이것저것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긴 한데 이런 거는 핫픽스를 해주면 좋겠네요. 잠깐만, 자유도시 여섯 턴. 어, 그렇게 할까요? 음, 그러면은 미국이랑 평협을 합시다. 시대점수 받는 걸로. 예, 일단 양도 다 받고. 자, 도시는 역시 안 주네요. 도시 안 주는 걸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돈은 그래도 많이 주네. 이렇게 평협.
It were we.
자, 일단 평협하고요. 음, 사실상 제 일 등이 확정이라 이 정도면은 사실상 이 정도면 일 등이 확정이네요. 소리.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영토 확장이 안 되네. 음, 자, 여기 영토 살게요. 사서 광산이나 지어줍시다. 그래서 좀 아름다운 산출량을 한번 보도록. 저희 돈도 많은데. 어, 보자. 신시내티 워싱턴에 하나. 진급 하나씩. 음, 자, 얘는 타일 개발이나 해주고. 일단 정부를 좀 바꿔서 어디냐, 농노제 끼고 일꾼을 좀 뽑을게요. 이제 일꾼. 아, 맞다. 얘는 여기다 원래 불가사의 하나 지어준다고 뽑은 거지? 깜빡했네. 건설자로 공성추 밟으면 어떻게 돼요? 원래 건설자로, 아니, 건설자로 공성추 못 밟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떠서 못 밟아요. 자, 그리고 제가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뭐 좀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아직 저녁 못 먹어가지고.
일단 방어를 다 합시다. 방어를 다 하고요. 음, 농장. <clears throat> 이것도 농장. 얘들은 대기. <clears throat> 이십팔 점 삼 점 사 점. <laughs> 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도시를 고립시켜서 그걸 먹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것 같아요. 평화적으로 도시를 뺏는 거니까. 말 그대로 전쟁 없이 이제 도시를 먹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음, 잠깐만. 지금 여기 경주에 루르벨리 지어줄만 하거든요. 루르벨리 지어줄만 한데, 음, 하나, 둘. 자, 여기다가 한번 루르벨리 노려보자. 자, 일단 위치만 잡고요. 근데 이거 자유도시 좀, 어, 밸런스 조정이 필요, 필요해 보여요. 조금은. 자유도시가 너무 좀 독특하긴 한데 도시 자체가 계속 팍팍 바뀌어버리네. 어느 정도 좀 조절이 필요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충성도 익히는데 조금 어려웠을 뿐이지 하고 나니까 오히려 좀 더 쉽다는 느낌도 들긴 하네요. 음.